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해볼 거냐면은 정치학개론 수업 중에 부가적으로 일단은 이 도구적 마르크스주의랑 도구적 마르크스주의 vs 구조적 마르크스주의거든요. 다르거든요. 그래가지고 다르다고 배웠는데 어떻게 다른지는 안 배웠어요. 그래가지고 도구적 마르크스주의가 뭐지 하고 검색해봤는데 한국어 검색해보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찾아보니까 영문 위키피디아에만 있어가지고 좀 간단하게 보고 넘어갑시다. 일단은 영어여가지고 한번 해석을 좀 해볼게요. 도구적 마르크스주의 엘리트 모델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론이래요. 어떤 이론이냐면 EU policy maker, 그러니까 정부의 정책 결정자와 힘, 파워, 권력의 포지션이 그러니까 정책 결정자와 힘, 권력의 포지션이 share a common business or class background, 공유하는 경향이 있대요. 흔한 사업 class background, 이거는 약간 경제적 계급, 경제적인 백그라운드 그런 걸 말하는 것 같고 and 그리고 그들의 그 결정은 반영된대요. 그들의 사업 그리고 계급적인 흥미에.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도구적 마르크스주의가 일단 쭉 읽어봅시다. It perceive, 이것은 인식한대요. Role of the state, 국가의 역할을 more personal and impersonal, 약간 좀 personal, 인간적인, personal 하면은 개인적인 것으로 where actions such as nepotism, nepotism이 뭐지? 모르겠는데 일단 넘어갑시다. 이거 전문 용어 같은데 nepotism이나 favoritism과 같은 행동이 흔하다고, 그들의 파워 권력 안에서. And 그리고 이것의 결과로 공유된 백그라운드가, 그러니까 경제적 엘리트와 국가적 엘리트 사이에 공유된 백그라운드는 discernible. Discernible이 뭐지? 약간 연관된 이런 건가? 연관된? The theory argue, 이 이론은 주장한대요. Due to the high concentration of wealth, 부의 높은 집중 때문에 within the state, 국가 안에서 the actions of state actor, 국가 행위자의 행동이 seek to secure and increase their wealth by passing policies Policies that benefit policies까지. Secure 약간 보안하고, 아니 보안 지키고 increase 증가시킨다. Wealth 부를 passing policy 정책을 통과시키면서 that benefit the economical superior class 경제적으로 우월한 계급에 혜택을 줍니다. It also noted that businessmen become politicians. 그것은 또한 기록된대요. 사업가가 정치가가 되는 거죠. Who have a say in policy making are not very likely all the same to find much merit in policies which appeared. 이렇게 기냐 이거? <clears throat> 어떤 말을 한대요. 정책 결정 과정에서 not very likely 쉽지 않게 같은 시간에 동시에 to find much merit 능력을 찾기 위해서 in policies 정책에서 which appears to run counter to what they conceive to be interested. 그러니까 사업에서 사업의 흥미에서 생각하는 conceive conceive가 뭐지? 생각하다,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그들이 생각하는 거 되기를 사업의 흥미가 되기를. 뭔 소리지? 넘어가고 구조 마르크스주의자는 경향이 있대요. 관점 어떻게 바라보는 경향이 있는데 국가와 법을 궁극적으로 도구로서 혹은 도구로서 개인을 위한 어떤 개인 경제적으로 지배적인 계급. 아, 오케이. To use for their own purpose 목적 그들의 목적을 관철하기 위해서 particularly maintaining economic exploitation while winning ideological assent to their hegemony. 특히 유지하고 그러니까 경제적인 exploitation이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약간 경제적인 헤게모니 winning 그러니까 이념적인 그들의 헤게모니를 쟁취하는데 이득이 되는 이데올로기 이념적 이데올로기를 승리하는 동안에 경제적인 어떤 계급을 관철한다는 거죠. 유지하고. 아, 뭔 소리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무슨 내용인지 대충 읽어보니까 뭐 모르는 단어가 몇 개 있어가지고 뺄 수도 있는데 도구적 마르크스주의는 약간 일반적인 마르크스주의랑 비슷한 것 같거든요. 정통 마르크스주의랑. 그러니까 이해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러니까 국가와 법 그리고 정책 결정자는 그러니까 를 maintain하기 위한 집단. 경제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목적, 그들의 이익을 위해서 도구로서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국가와 법과 정책 결정, 이 정책 결정자가 하나의 도구랑 도구예요. 뭐의 도구? 경제적 이익을 관철시키기 위한 도구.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이거는 구조적 마르크스주의. 구조적 마르크스주의란 아, 아니, 도구적 마르크스주의란 대조된다. 구조적 마르크스주의와 which view class background of policymakers and so on as purely 바라본다. 잠깐만요. 그러니까 구조적 마르크스주의는 바라본대요. 경제적인 백그라운드, 백그라운드 하면 배경, 정책 결정자의 경제적, 아, 계급적 배경, 그리고 purely incidental. incidental하면 약간 부가적인 이런 거거든요. 맞나? 맞는지 모르겠는데 순수하게 부르주아를 부과하기 위한, 그러니까 부르주아의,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부르주아의 어떤 부가적, 부수적인 존재라는 거죠. Policy maker가 nature of the modern state, modern state 현대 국가의 자연에서 which is seen instead of as a result of the position of the state and law in the objective structure capitalist state. 그것은 본대요. 국가와 법의 포지션의 결과로서 objective 하면 객관적인 structure 구조, capitalist 자본가들의 객관적인 구조, 사회, 자본가 사회의 객관적인 구조, 그리고 their object 그들의 객관성, i.e. consciousness regardless, 아니, 아니다, independent 그러니까 의존성의 conscious 의식, 의식 의존성, 아니, 맞나? 아, 독립이다. 아, 헷갈렸네요. 죄송합니다. 그 의식 독립성과 다르게 Function of reproducing, 재생산의 기능, the relationship of production, 생산 관계, 그리고 사적 부, class background of the individual involved, 개인의 백그라운드, 계급적 백그라운드와 관계없이 involved in administrative 관리자에 포함된. 일단 다른 다음으로 넘어가면 예를 들어서 도구주의자 마르크스들과는 그러니까 반면에 도구주의자 마르크스들은 formal equality, 공식적인 평등, contract law in capitalist societies, 자본가 사회의 법이 이념적인 종류, 그러니까 한 이념적 이데올로기의 종류라는 거죠. 껍데기. 그리고 mystification, mystification 이거는 약간 아리송한 그런 건가? 그런 거겠죠? By the elite to conceal the real kernel exploitation. 이거 뭔지 모르겠고 이것도 뭔지 모르겠고. 그러니까 엘리트의 뭔가를 감추기 위해 사용한다는 것 같은데. For structural Marxist, 구조 마르크스주의자들 형성 the formal legal equality, 법적인 평등성을 형성하는, 아, 공식적인 법적 평등성 is itself, 그것은 그것 스스로 the real no, 안 보여. Normative, normative 하면 비성숙한 그런 건가? Basic for properly capitalist exploitation, 적절하게 자본가들의 whether or not elite understand this low labor power to be paid. 넘어가고. However, Miliband acknowledged that there are structural constraints which no government will, whatever its complexion, wishes to permit can framework structure agency debate in sociology. 도구적 마르크스주의자들은 에이전트 중심적 관점을 가진다. 뭘 강조하는? 정책 결정자의 결정을 강조하는. Where the relevant Individual lead to detection of ruling class plus structure Marxism structure view, 구조적인 관점 in which individuals are no more than bearers of the certain objective structural relations. 구조적 관계. 아, 구조적 마르크스주의자들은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그 policy maker가 자본가의 이익에 봉사한다는 거고요. 얘는 아예 국가라고 하는 게 어떤 자본가의 이익을 관철시키기 위한 도구로서 사용된다는 거고 약간 조금 더 radical하죠. 그리고 structural Marxism은 약간 구조적인 원인 때문에 policy maker가 자본가의 이익에 봉사하게 된다 이런 얘기 같거든요. 그러한 차이 같은데 약간 이게 조금 더 liberal하고 이게 약간 radical한 느낌 같은데 강조한다. 결정. 정책 결정자의 결정을 강조한다. Individuality. 그런 것 같아요. 아마 그런 것 같고 약간 더 마르크스주의적인 거는 얘가 더 마르크스주의적인 거 아닌가? 얘가 더 마르크스주의적인 것 같아요. Instrumental Marxism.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인데요. 이건 뭐지? 이거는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됐습니다.